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임팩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으신 게스트를 모시고 마친소 시작하겠습니다.
아하. 네, 그렇죠.
네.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정윤호 마술사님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옷을 되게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
촬영한다 그래서. <laughs> 안녕하세요. 마술하는 직장인 정윤호입니다.
직장인이세요?
프로 마술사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어디까지나 그거는 부업인 활동으로, 부업 활동.
어, 아무튼 그러면 마술하는 직장인 정윤호 <laughs> 마술사님과 함께 오늘 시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은 저희가 사회인 마술클럽에서 연이 돼서 이제 알고 지내고 있는 거죠. 그렇죠.
SMC.
저는 처음에 굉장히 첫인상이 좀 무서웠어요, 사실 솔직히.
아하하.
네, 그런 오해 많이 받으시지 않으세요?
강렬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음, 예전에는 진짜 그냥 되게 평범했어요. 그냥 공연하러 가면 오히려 스텝이 더 마술사인 줄 알 정도로 평범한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봤을 때 첫인상으로 극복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서 여기저기 미용시장 뭐 원장님들하고 많이 상담해본 결과, 예, 지금의 이 스타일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네.
귀도 뚫어보고 막
어, 그러니까요. 자켓도 이게 어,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공연할 때 입으려고. 그전엔 그냥 턱시도, 검은색 턱시도에 이렇게 나비 넥타이, 예, 그러고 호텔을 가면요, 사람들이 저한테 물 갖다 달라고.
많이 했죠, 그렇게 옛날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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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날라야 될 것 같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옷을 스타일 한번 전체적으로 싹 바꿔봤습니다.
저기요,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음. 음. 네. 마술을 하는 분들이 참고하실 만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것도 뭔가 이미지, 자기 캐릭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스스로 피알하고 스스로 알리고 자기 스스로가 뭔가를 만들어야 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이미지는 자신 스스로가
그렇죠. 저도 여기 스크래치 하나 넣을까요, 여기다?
회사에서 잘리지 않을까요?
그렇죠.
<laughs>
회사원이기 때문에 평범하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마술을 하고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었을 때는, 네, 예전에 했었어요.
아, 마술 회사를 운영하셨어요? 아, 씨이오, 씨이오 출신. 씨이오.
<laughs> 여기 자막 씨이오 막 이런 거 쓰지 마요.
네, 씨이오, 여기 씨이오.
<laughs> 저는 스타일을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모이냐에 따라 다르지만 백 명 내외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야기가 가능하고 사람들 앞에 다가갈 수 있고 카드가 보일 수 있는 정도가 된다면 스테이지와 클로즈업을 적절히 섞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 공연 이야기를 하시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저희가 합동 공연을 합니다.
어, 예, 그렇죠.
그렇죠.
합조 공연 하죠.
네, 깜짝 놀라시는데 몰라, 모르셨던 것처럼.
아, 아니요, 모르진 않았는데, 아, 연기입니다, 연기.
<laughs> 아, 그런가요?
예.
삼월 십일일로 날짜 정해져 있죠?
날 정해져 있죠.
음, SMC 사회인 마술클럽 공연이 수원 미리익단에서 열립니다.
네, 포스터도 이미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출연자 일, 출연자 이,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laughs> 출연자들이 있으니까, 네.
뭐 되게 많습니다. 그죠? 예. 걱정입니다. 공연자는 굉장히 많은데 그 관객보다 공연자가 더 많을까봐.
네.
<laughs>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할게요.
네, 열심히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스테이지 마술을 하시겠죠?
네, 저는 이제 스테이지를 해야죠.
아, 기대됩니다.
아하.
저는 클로즈업 마술을 할 겁니다, 여러분.
그, 아시겠지만 스테이지 마술 한 사람입니다. 예.
옛날에.
<laughs>
이번에 또 세미나를 하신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굉장히 큰 부담이긴 합니다.
어떤 세미나를 준비하고 계신지 좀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떤 걸로 얘기할까 막 고민을 하다가 다른 분들의 세미나를 봤을 때 버스킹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거기 공연
버스킹, 버스킹 관심 많죠. 버스킹 많이 하세요.
스트리트 매직으로 시작을 했던 세대라서, 예, 스트리트 매직으로 하다가 조금 더 규모가 커지고 사람들이 한 곳에서 정착을 해서 공연을 보게 되니 그게 버스킹의 형태가 되더라고요.
저도, 저도 스트리트 매직 출신. 음. 아, 스트리트 매직과 버스킹을 구분할 수 있게 정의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스트리트 매직 같은 경우에는 관객을 찾아가서 직접 그 앞에서 마술을 보여주니까 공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 다음에 버스킹 같은 경우에는 장소가 정해져 있습니다.
음.
거기에 관객들을 불러 모아서 진행되는 형태, 가장 크게 적용되는 거는 팁이라는 게, 네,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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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머니.
아, 팁! 팁, 팁, 팁.
근데 버스킹은 어느 정도 이제 팁도 생각을 하면서 내가 보여준 열정에 대한 사람들의 답례를 어느 정도 바라보는 게 이제 버스킹.
음. 그럼 이번 세미나의 주제는 버스킹인 거예요?
네, 버스킹으로 정했습니다.
오. 제목도 나왔습니까, 지금?
버스킹 하고 싶니? 아니면 버스킹 할래?
두 개 다 넣는 것 같아요. 버스킹 하고 싶니? 나도 버스킹 할래. 이렇게 같이 넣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 볼까요? 그러면? <laughs>
어떤 내용들을 얻어갈 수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제가 했던 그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어떤 걸 보여줘야 될지, 팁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 클레어에 대한 얘기들도 있을 거예요. 우선 어느 정도 공연도 진행이 되고 공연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마술 방송이라고 해서 마술을 하나씩 꼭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네.
마술 안 하면 좀 여러분들 섭섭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한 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정윤호 마술사님의 마술 안 보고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없던 뭔가 생겨서 빨간 거 이거 지금 포인트인데 이걸 활용해서 뭔가 마술 보여주실 것 같아요.
아하. 아, 좋습니다. 어, 요거는 간단하게 소품, 실크라는 소품을 가지고서 할 수 있는 마술인데요. 어, 여러분들 그 주변에 쓰는 물품 중에 뭐 연필이나 이런 건 그렇지 않겠지만 가위 같은 거, 오른손잡이용과 왼손잡이용이 있잖아요.
근데 오른손 왼손 보통 가위 오른손잡이용이 많죠.
네, 명확하게 그렇죠. 오른손잡이용이 많죠.
네.
거의 대부분의 모든 많은 사람들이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렇다고
그래서 패닉 왼손잡이 노래 있잖아요.
아, <laughs> 아 왼손잡이야 그거.
나, 나, 나.
예. 이 실크도 마찬가지로 오른손잡이용과 왼손잡이용이 존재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오른손 왼손잡이.
근데 그쵸. 그냥 봐서는 별게 아닌데 이거를 어떻게 구분하는지에 대해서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직접 묶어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으면 이게 만약 오른손잡이용이면 묶일 텐데 지금은 묶이지 않아요.
어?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는 거 맞잖아요. 그죠?
네.
근데 묶이지 않아요.
어?
그렇다면 왼손으로 가면, 왼손으로 묶으면 묶입니다. 이렇게.
음, 이게, 이게 묶이네.
근데 이게 오른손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풀려요.
이렇게.
어? 두 번째 마술입니다, 여러분. 로프네요, 로프.
네, 로프입니다.
로프 마술 한번 볼게요. 네.
로프와 실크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음.
음악에 맞춰서 하는데
어, 카페가 마침 배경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아, 묶여 있어요. 뒤에서 봐도 안 보입니다.
음.
묶을 거예요. 그리고 빠지지 않게 잡을 거예요.
오! 오! 오!
예.
신기하다. 오! 오. 다 풀려. <laughs> 잘 봤습니다.
네.
어, 대단합니다. 마술사 정윤호라는 그런 타이틀로 활동하고 있는 계획들이라든지 또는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사람들이 많이 즐거워하고 그다음에 이 문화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여전히 이 마술이라는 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의심이 먼저 하고 그러니까 좀 약간 즐겨줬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 하나라도 아니면 뭐 이걸 보고 계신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절실히 생각하시는 분들 하나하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일반인들한테도 또 그런 생각이 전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차피 이 마술이라는 것도 문화니까요.
그렇죠.
사람들이 이제 마술을 좀 웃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고 그런 공연이고 뭐.
차차 점점 공연 문화가 우리나라도 많이 발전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계속 많은 공연 분야가 점점 발전하고 있으니까 마술도 그런 분야 중에 하나로 발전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번 버스킹 세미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그런 공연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부담을 계속 이렇게 막 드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엄청 갑자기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와 되게 빵빵빵 이런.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참여해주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정윤호 마술사님의 많은 그런 활동을 또 기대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윤호 마술사님하고 저 같이 공연하게 되는 삼월 십일 공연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항상 사랑해요, SMC.
사랑해요, SMC.
고맙습니다. 임팩트였습니다.